아무 기가 떴네.
응?
오이?
맛있는 과일 갖고 왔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강 사장님 화이팅, 군산 화이팅,
우측으로 홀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laughs> 저는 순천이에요.
순천 화이팅, 도래동 화이팅!
네?
도래동.
아, 그래. 바로 옆이지.
구례 옆이에요? 구례 밑에 순천시?
그쵸?
그럼 묘목 많이 나오는데 거기 그 동네?
뭐? 여보?
왜 묘목 많이 있잖아.
많아요. 구례 쪽도 많고.
차례입니다.
많지.
홀
예.
나 묘목 싣고 많이 다녔어요.
치면 됩니다.
아, 그런 일을 하시구나.
밭에 들어가가지고.
예, 그쪽이 많죠.
맞아요. 아,
마지막 홀 아니야?
나 마무리 했나 못했나?
과일도 다 줬어.
마지막! 빨리 하세요.
아, 김제 들어가, 김제. 다음에는. 그죠?
숲인숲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어? 내가 당첨됐어?
왼쪽으로 꺾인 삼백육십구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거 엄청 멀어요, 거리가.
마음껏 휘둘러보자, 이제. 휘둘릴 수도 없네, 짧아가지고. 한번 휘둘러보지. 나가든지 말든지. 물건을 한 다섯 개 줘야 연습하지. 어, 좋아요.
야, 이거 아웃이다.
뭐, 땡겨 할게요.
아, 내가 우측으로 돌려갖고 쳤는데도 이천 원.
예신 숲인숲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늦었어.
돌려, 돌리고 쳐요.
왼쪽으로 휘어진 삼백육십구 미터 거리의
야, 바람이 날 데려갔나봐.
저, 빨간 거 있는데 보고 쳐야 된다 이거야.
파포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빨간 거.
아, 그게 그렇게 해버렸네. 백스윙을 약하게 해서 그래, 이번에.
백스윙을 약하게 하면 나는 약하니까 죽는 거야. Good shot.
이렇게 잘 치면서 말이야.
아, 이렇게 잘 치면.
이천 원!
그러니까, 그래 잘 치는데 왜 그거
이천 원 낼라고. 멀리건 있었어, 그래도 황사님 내가.
예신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행이에요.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니요. 이천 원 당첨돼 버렸어요.
오비는 이천 원이야?
부산.
네?
오비는 이천 원이야?
멀리건 썼잖아.
멀건이 이천 원이야?
아, 천 원.
근데
오비 천 원.
음, 그러니까 오비려면 이천 원.
어. 그래서 두 가지.
나 같으면 굳이
수행할
벙커 천 원.
많이 안 먹어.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백오십칠
아, 저거 안 치면은
안 쓰면 천 원.
미터입니다.
물건 안 쓰면.
참고하세요.
해저기 천 원.
응.
멀리건 안 쓰면 그대로고. <clears throat> 멀리건이 아무튼 천 원이야.
잘 쳤어.
예신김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백팔십삼 넘었다, 야.
거리, 거리 멀어요.
네.
또 가는데
안 돼!
사장님, 락키!
죽었어. 알아. 나도 머리가 없어.
가부터야.
스트라이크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땡겼어, 이번에.
이십팔 빼면 얼마야? 육백육십칠만 되네 저기는.
땡,
러프잖아.
러프에서 백육십.
음.
땡겨버렸어, 이번에. 아이씨.
사장님, 한 이천 원 냈어.
칠 번으로 러프에서 백육십.
음. 황 사장 주변에는 전라도 여자들이 많구만. 응?
아이고, 자, 뭐, 정신 못 잡았어.
괜찮아.
아니, 이게 조금 긴 안을 한 거야.
숲.
공을 못 치고 안쪽으로.
숲인숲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리막.
내리막?
응, 페어웨이.
그러네.
오, 잘 쳤어요.
잘 맞았다.
너무 커.
커, 근데 너무 잘 맞았어.
너무,
너무 잘 맞았어.
어, 너무 커. 내리막에.
백구십 갔어, 백구십.
아니야, 이십사 미터 마이너스야.
유 사장이 연습장에 제대로 연습만 딱 제대로 했으면 받으면
예신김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니래, 그냥 그냥 진짜 이렇게, 이렇게 칠래, 그냥. 이십사, 이십구. 황 사장님도 어떻게 된 거예요? 나이스 on!
짧아.
짧아도 on.
올라가 들어가 버려라.
오, 저게 짧은 게 아니구만.
너무 튀겼다, 씨. 너무 튀겼어.
나 어프로치가 여봐야지. 어프로치가 제대로 안 근데 삼십.
너무 튀겼어.